맞아. 내가 너희하고 항상 함께 있어줄게 하고 약속을 했어. 여기를 쳐다보고 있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나요? 선생님이 지난주에 눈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어떤 눈이 떠져야 된다고 얘기했죠? 어, 맞아요. 선생님이 지난주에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야 된다고 했어요. 친구들은 일주일 동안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렸나요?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고 생각하며 지냈나요? 하루에 몇 번 정도 예수님을 생각했나요?
친구들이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들이 더 많아지길 바래요. 오늘 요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 아멘. 어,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으니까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라는 뜻이에요. 우리 쉬운 성경을 한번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믿었으니 그분 안에서 계속 살아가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하루만 예수님을 주인님으로 믿는 게 아니고 영원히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라는 뜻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 아멘. 선생님이 퀴즈를 하나 낼게요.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 힌트. 살아있지만 스스로 움직이지는 못해요. 살아있지만 스스로 움직이지는 못해요. 생각하고 있나요? 두 번째, 햇빛과 물이 없으면 살 수 없어요. 어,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세 번째, 대부분 초록색이에요. 어, 친구들 뭔지 생각났나요? 맞아요. 오늘 퀴즈의 정답은 식물이에요. 선생님은 저런 초록색 식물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요즘 집에다가 이렇게 식물들을 길러요. 놀 자리가 없어서 거실 벽에 저렇게 걸어놓고 식물을 키우기도 해요. 또 베란다에 놓고도 꽃과 화초들을 키우기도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선생님이 옆집에 가서 옆집에 가서 이렇게 띵동띵동 하고 문을 두드리고 선생님이 그림을 못 그려서 토끼를 그렸어요. 그 집에 들어가서 선생님이 보니까 집이 너무 어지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저 안에 있는 바구니를 이쪽으로 옮겨놓고 저 선생님 마음대로 물건을 이쪽 저쪽 옮기고 쓸데없는 것들을 버리고, 아, 여기에는 예쁜 식물을 놓고 키우면 좋겠네요 라고 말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도 그 옆집 주인 아주머니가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 라며 당황할 거예요. 왜 선생님이 옆집에 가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걸까요? 맞아요. 그 집의 주인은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은 손님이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차만 마시다 나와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선생님 집에서는 선생님이 주인이니까 선생님 마음대로 이쪽 저쪽 옮길 수도 있고 더러운 것을 버릴 수도 있고 예쁘게 식물을 키울 수도 있는 거예요. 손님은 손님 마음대로 할 수 없지만 주인이 되면 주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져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손님으로 참석하신 결혼식 이야기가 나와요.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성경 속으로.
갈릴리 가나마을에서 결혼식이 열렸어요. 오! 그 결혼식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초대를 받았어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도 결혼식에 초대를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모였어요.
축하해, 축하, 축하, 축하.
초대받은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며 즐거워했어요.
아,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어.
아, 맛있게 드세요. 음식은 충분합니다.
네, 감사해요.
신랑과 신부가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모두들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그때! 갑자기 하인이 헐레벌떡 뛰어와서 잔치 책임자에게 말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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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요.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
뭐, 뭐, 뭐?
손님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서 포도주가 한 방울도 안 남았어요.
아니, 아니, 뭐, 뭐라고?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고? 아니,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다니. 이거 정말 큰일 났구먼. 어, 멀리서 온 손님들한테 뭘 드려야 하나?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잔치의 포도주가 정말 정말 중요했거든요. 잔치 책임자가 쩔쩔매고 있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결혼식 잔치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고 하는구나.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머니, 왜 저에게 이런 부탁을 하십니까? 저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이 일을 도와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는 그대로 하거라 하고 말했어요. 네. 잠시 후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저기 보이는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넣어라.
네. 하인들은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넣었어요.
이제 항아리에 채운 물을 잔치 책임자에게 가져다 두어라.
네? 하인들은 항아리에 채운 물을 가지고 잔치 책임자에게 갔어요.
잔치 책임자는 포도주가 떨어진 것 때문에 계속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어휴, 큰일이다, 큰일이야. 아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손님이 많은데 포도주를 갑자기 어디서 구해야 하냐고. 그때 하인이 물을 가지고 왔어요.
이 물 좀 드셔보셔요.
아니, 뭔 물이여! 에휴, 잔치 책임자는 하인이 가져온 물을 마셨어요. 그런데? 음? 오, 와, 이거 정말 맛있는 포도주군. 최고야, 최고! 잔치 책임자는 신랑에게 갔어요. 아니, 사람들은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나중에는 맛없고 안 좋은 포도주를 내놓는데 당신들은 처음부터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나중에는 이렇게 더 맛있는 최고급 포도주를 내놓는다니 정말 놀랍군요. 아하하하. 결혼식 잔치에는 기쁨이 넘쳤어요. 연회장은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나왔는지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인들은 알고 있었죠. 여러분도 알고 있죠?
네.
이 포도주는 예수님이 만들어 주셨다는 걸 말이에요.
친구들 결혼식 이야기 잘 들었지요? 결혼잔치에 어떤 큰일이 생겼지요? 맞아요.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큰일이 생겼어요. 이스라엘의 결혼식 잔치에는 포도주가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아주 큰일이었어요. 그 결혼식 잔치에 예수님은 손님으로 계셨어요. 예수님은 손님으로 계셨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할 수 없으셨어요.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도움을 구했어요. 그리고 하인들에게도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든지 시키는 일은 무엇이든지 하라고 부탁했어요. 이제 드디어 예수님이 주인이 되신 거예요. 주인 되신 예수님은 결혼잔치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했고 그 물을 책임자에게 갖다 주라고 했어요. 주인 되신 예수님은 물을 최고의 포도주로 바꾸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결혼잔치가 기쁨이 넘쳤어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친구들 마음 안에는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런데 어떤 친구 마음 안에는 손님으로 계시고 어떤 친구의 마음 안에는 주인으로 계셔요. 친구들 마음 안에는 예수님이 손님인가요? 아니면 주인인가요?
손님이라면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 되지 못하고 내 마음 안에서 구석에서 가만히 계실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예수님은 내 안에서 마음대로 예수님이 하시고 싶으신 일을 하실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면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바꾸어 주셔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면 예수님 나를 새 것으로 바꿔주셔요. 내 마음에 슬픈 마음을 예수님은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걱정을 평안으로 바꿔주시고, 나쁜 열매를 맺는 나를 좋은 열매를 맺는 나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어때요? 친구들은 예수님이 친구들을 바꾸어주고 계신가요? 친구들 안에 계신 예수님은 손님인가요? 주인인가요? 선생님, 전 잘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다면 성경 속에서 어떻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지 손님인지 알아보는 말씀을 한번 볼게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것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말해요. 내 인생은 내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라고 라고 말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 사람들은 이런 거를 잘 사는 걸로 생각하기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주인인 사람은 자기의 인생을 자기가 책임져야 해요. 자기의 모든 문제를 자기가 해결해야만 해요. 그래서 자기가 해결하기 힘든 일이 생겼을 때에 나쁜 선택을 하기도 해요. 친구들 안에 계신 예수님은 손님인가요? 아니면 주인인가요? 예수님이 손님으로 계시면 예수님은 나에게서 아무 일도 하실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예수님에게 내 마음의 가장 소중한 자리를 내어드릴 때에 예수님 우리를 바꿔주실 거예요. 우리 잠깐 눈을 감아볼까요? 친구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싶나요? 내 마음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예수님을 진정 주인으로 모시고 싶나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면 우리의 까칠한 성격도 부드러운 성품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슬픈 마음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 되시면 우리를 선한 사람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우리의 꿈을, 우리의 미래를 주인 되신 예수님이 이끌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무거운 고민도, 무거운 짐도 예수님이 다 맡아주실 거예요. 우리는 내 마음의 주인 자리에서 내려와서 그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인 자리에 모시고 싶은 친구는 선생님을 따라서 기도해요.
예수님, 내 안에 손님이 아닌 주인이 되어주세요. 주인이 되셔서 나를 새롭게 바꾸어 주세요. 주인이 되셔서 나에게 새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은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